점심 안 먹었지?
네, 안 먹었어.
삼겹살에다가 <laughs> 남편이 지금 또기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버님 집으로 갈까 생각 중이거든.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푸릇한 풍경에 이렇게 정감 있는 시골집은 어떻게 찾은 걸까요?
저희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사셨던데요. 상추하고 고추만 있으면 되잖아.
고추 딸 줄 아니? <laughs>
조그만 텃밭이지만 절차트란에게는 든든한 채소 가게입니다.
가끔씩 와서 따서 집에 가지고 가요. 요즘 야채 값이 엄청 비싸잖아요.
오순도순 모여 앉아 소리만 들어도 군침 도는 삼겹살을 즐길 준비를 합니다.
차 끌고 나가면 다 캠핑이죠. <laughs> 허허벌판이죠. 초원이 있다 보니까 보통 몽골식 많이 해 먹고 화학 뭐 이런 음식들이 되게 대표적 음식들이 있어요.
밤하늘 보고 제일 깜짝 놀랐어요. 그때 도착한 시간이 11시, 밤 11시 정도였는데, 은하수가 생전 처음 보는 광경이라.
그 어디서보다 자연과 가까이 지낼 수 있었던 몽골. 그런 몽골에서 와서인지 한국에서도 캠핑을 자주 떠나곤 합니다.
동나무 집에서 잔 적이 있어서 그래도 그 문화 그 분위기 자체가 약간의 캠핑에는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laughs>
저는 저희 대한민국의 이런 자연을 너무 많이 사랑해요.
그래도 지금은 캠핑의 그 매력을 좀 느끼고 있어서 조만간 이제 국내 여행할 때도 캠핑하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저는 가지고 있어요.
예, 집에서는 제가 요리 담당이에요. 처형도 잘 알아요.
<laughs> 계란말이 정도는 제가 해요. <laughs> 손이 많이 간 갈비찜부터 시작해서 오빠가 다 담당이에요.
아, 너무 맛있겠다. 배고파요.
제 언니가 배고파서 상주에 나려고 그래요.
고기를 못 먹으면 예민해져요.
네, 짜증이 나요.
예, 진짜. 한 이틀 동안 고기 안 먹으면 나 고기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다 그러면서.
<laughs> 자, 내가 재미 보인다. 자, 아 해봐.
아.
뜨거워? 심해? 오, 바람에. 어때?
짜증이 나선 안 되죠. 본격적으로 즐겨보는 고기 타임.
맛있네요.
요리하는 남편과 그 곁을 지키는 아내. 그런 두 사람을 지켜보는 언니도 행복해지곤 합니다.
우리 동생한테 잘해주고 그 맛있는 거 많이 해주니까 좋아요.
여기 여동생이 제 와이프가 있으니까 이제 서로 챙겨주고 신경 쓰는 그런 모습들이 되게 좋아 보이고 그렇죠.
짠!
짠!
최고!